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유진투자증권 챔피언스 라운지 금융센터 김민기 피비입니다. 요즘 국제적인 매크로 상황이 정말 좋지 않은데요. 어렵고 혼란스러운 시장 상황 속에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참 쉽지 않은 날들이 연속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시장 환경이 연출된 배경 중 하나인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에 대한 내용과 에너지와 관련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현재 전 세계 원유 생산량을 살펴보면 오펙이 삼십육 퍼센트가량을 생산하고 있고 미국이 십팔 퍼센트로 그 뒤를 잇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외에 중국과 인도도 원유를 꽤나 많이 생산하고 있는 편이긴 하지만 이곳은 자국 내에서 모든 소비가 완료되기 때문에 시장에 물량이 많이 나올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 오펙 내에서도 가장 많은 원유를 생산하는 국가는 바로 사우디인데요. 실제 오펙의 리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우디가 감산을 하느냐 증산을 하느냐에 따라 국제 유가는 요동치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사우디의 일인자는 바로 빈살만인데요. 트럼프 대통령 집권 당시에는 미국의 호의적인 모습으로 감산에 협조를 했고 유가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었는데, 바이든 대통령 집권한 이후에는 빈살만과 사우디에 대한 공격적인 언행이 이어지면서 그 결과 바이든 취임 이후 장기간 통화를 패싱하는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후 석유 감산에 들어갔고 석유를 달러가 아닌 위안화를 통해서 거래를 하겠다며 중국과 논의를 하는 모습도 보여주었는데요. 하지만 사우디 입장에서도 여기서 더욱 강경하게 대응하기가 까다로웠던 것이 동맹국인 미국이 철수를 하게 된다면 사우디는 시아파의 맹주인 이란을 직접적으로 상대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바이든은 사우디와 이스라엘 간의 외교적인 교류를 이끌어내는 판을 짜기 시작했는데, 이 과정에서 사우디가 이스라엘과 안보 협력을 진행하면서 한 가지 제안을 하게 됩니다. 그건 바로 같은 수니파인 팔레스타인에 대한 자치권 강화와 규제 완화였는데요. 이스라엘은 최근 들어 몇 년 동안 팔레스타인에게 완화 정책을 펼쳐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공격하며 모든 판이 뒤엎어진 상황이 된 거죠. 사우디 입장에서는 같은 수니파인 팔레스타인 편을 안 들 수도 없는 상황이라 미국과의 관계가 다시 한번 오묘해졌습니다. 그 결과 당분간 국제유가에 대한 변동성은 중동발 불안감으로 인해 계속될 전망인데요. 여기에 더해 바이든 대통령은 이스라엘과 우크라이나의 승리를 보장하는 것이 미국 안보를 지키는 일이라는 발언을 하면서 대규모 긴급 안보 예산을 의회에 요청한다고 밝혔는데, 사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러한 결정이 오히려 현재 상황에 대한 불안감 증식과 동시에 미국 재정에 대해 상당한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현재 미국의 연간 재정 적자는 이조 달러 수준인데 긴급 예산안이 일천억 달러 규모로 통과가 될 경우 또다시 오 퍼센트가 증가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발행되는 국채와 함께 국채 가격이 낮아지고 국채금리가 추가적으로 상승하게 된다면 주식시장에 끼칠 악영향은 해소되지 않고 계속해서 늘어날 전망인데요.
그렇다면 이러한 중동 불안감이 지속되는 가운데 관심 가져봐야 되는 섹터는 어디가 있을까요? 유가 변동성이 커진 이후 국내 도소매 업체들을 비롯한 중소형주들이 상당히 많은 등락을 보여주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의 국내 유가 관련주 상승은 테마성이 상당히 짙습니다. 대형 정유사들을 일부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도소매 업체들은 이러한 정유사들로부터 원자재를 공급받고 이 차 가공하기 때문에 유가 상승은 오히려 악재로 작용되어야 마땅한 서-, 상황 속에서 테마로 움직이고 있기에 보수적인 관점에서 투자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히려 관심을 가져봐야 할 에너지 관련 섹터를 꼽자면 원전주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유럽 내에서 현재 원전에 대한 우호적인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유럽 에너지 정책의 주요 의제는 이제 탄소 중립과 전력시장 개혁이라는 키워드인데요. 여기서 원자력을 인정하자는 분위기가 형성된 상황입니다. 아직 논의 중인 단계이긴 하지만 충분히 긍정적인 결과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러우 전쟁 이후 전력난을 경험한 유럽에서 전력시장 개혁에 대한 의견들이 많이 나오고 있었는데요. 그중 원전에 대한 보조금은 초기에는 제외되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지 세븐 국가 중 원전을 전혀 가동하지 않는 이탈리아의 부총리가 원전 재도입을 주장하면서 관련 기조가 많이 바뀌었음이 시사되었는데요. 최근 벌어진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으로 인한 에너지 위기가 다시 고조된다면 원전에 대한 수요도 점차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기에 국내 원전주들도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힘든 시장 상황과 매크로 위기 속에서 새로운 투자 기회를 찾아보신다면 힘든 구간이 지나고 다시 웃을 수 있는 날이 올 거라 확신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